이 곡은 작별하지 않는다 초고를 다 쓰고서 이 노래가 너무나 유명한 노래라서 나오고 있었어요. 아는 노래고 유명한 노래지 하고 듣는데 갑자기 마지막 부분에 가사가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면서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Is awarded to South Korean author Han Kang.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 이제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바다가 이렇게 다 마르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면서 갑자기 막 사연 있는 사람처럼 택시에서 눈물이 <laughs> 흘러내렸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 이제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20여 명의 일부 보수단체 회원들이 대한민국 역사왜곡 작가 노벨상, 대한민국 적화 부역 스웨덴 한림원 규탄한다고 쓰인 플래카드를 펼친 채 서 있습니다.
노벨상은 굉장히 문제가 많은 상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스웨덴이 좌경화되고 스웨덴이 지식인들의 판단이 낭만적이 돼가지고 나이브해지고 하나의 멍청해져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들은 집회를 마친 뒤 한 작가의 노벨상 수상에 항의하는 서한을 대사관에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를 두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당신들이 너무 창피스럽다, 그렇게 할 일이 없으시냐, 나라 망신이다 같은 반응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 누리꾼은 왜 매번 한국인이 노벨상을 탈 때마다 저러는지 모르겠다고 반응하기도 했는데, 지난 2000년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수상 당시에도 보수 성향 시민단체 등이 스웨덴 한림원과 노벨위원회 등에 김 전 대통령의 수상을 반대하는 편지를 보내 논란이 인 적이 있습니다. 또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국가기관인 국가정보원이 김 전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수상 취소를 청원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사실이 알려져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소설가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원색적으로 깎아내려 논란에 휩싸인 작가 김균화 씨가 한강은 대한민국의 탄생과 존립을 부정한 작가라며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김 씨는 이런 작가에게 상을 준 노벨 심사위원들도 대한민국의 존재를 부정한 셈이라며 노벨문학상 수상은 축하는커녕 국민이 대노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 명단도 공개할 수 없는 수많은 유공자와 정체를 알 수 없는 자들의 무장반란을 젊은 군인이 목숨 바쳐 진압하고 국가와 국민을 지킨 사건이라고 폄훼하면서 또다시 욕설에 빗댄 멸칭을 썼습니다.
또 제주 4.3 사건을 두고도 남로당 잔당 세력이 일으킨 무장반란을 우리 경찰이 진압한 사건이라며 5.18과 4.3 모두 진압에 성공하지 못했다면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나라 문단에 포진한 작가들의 대부분 작품에는 이 땅에 대한 악의적 모욕과 비하가 감춰져 있고 그런 작품을 쓰지 않으면 우리 문단에서 인정받을 수 없다는 인식도 드러냈습니다.
이 문명과 문명의 접촉이라는 것도 최소한 1세기는 지나야 비로소 그게 뭐가 뭔지, 이거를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새로운 그 인식의 체계가 들어서는 과정에서 한강이라는 작가가 아주 깔끔한 작품들을 썼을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민족의 여태까지 건드리지 않았던 어떠한 역사적인 체험을 깊이 있게 건드렸단 말이에요. 창비에서 나온 소년이 온다. 아, 소년이 온다. 소년이 온다라는 건 2014년에 나왔고, 작별하지 않는다는 2021년에 나왔는데 그것은 제주 4.3을 배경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강의 작품은 결코 쉬운 작품이 아니에요. 언어가 그 한림원에서 얘기하는 것도 뭐냐면 언어가 소설이지만 시적이다. 시인의 감성으로 그 묘사를 하고, 그리고 역사적 사태를 배경으로 하면서도 인간의 내면을 깊게 파고, 뿐만 아니라 상당히 surrealistic한 초현실주의적인 그런 독특한 그 자유로운 해석이 있다. 소년이 온다. 그러니까 5.18은 계속 온다예요. 5.18은 계속 온다고 작별하지 않는다는 제주 4.3이라고 하는 이 항쟁, 민주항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작별할 수 없는 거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시민군으로 활동했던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한 소설 소년이 온다. 시대의 아픔을 응시한 한강 작가는 9,400여 명의 문학계 인사들과 함께 박근혜 정부 블랙리스트에 올랐습니다. 2016년 3월 열린 파리 도서전, 프랑스 행사 주최 측이 한강 작가를 초청했지만 한국의 문체부는 오히려 산하기관에 한 작가를 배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파리 도서전에서도 많은 작가들이 김연수, 김애란, 한강 작가, 그다음에 임철우 작가 등의 배제가 지시가 되었습니다.
만해 문학상을 받은 소년이 온다는 정부 예산으로 공공도서관 책을 비치하는 사업에서 제외됐고 세계 3대 문학상 맨부커상을 받은 당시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축전을 보내길 거부한 사실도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2013년에 대부분의 이 소설을 썼는데 그때는 굉장히 암울했죠. 책이 나오면 신문에 기사 한 줄이라도 나올까? 이런 생각도 들고.
순환은 최근까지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보수 성향 학부모 단체의 민원으로 경기도의 한 고등학교에선 소설 채식주의자 2권이 폐기됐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유해 성교육 도서로 지정한 바 없다고 해명에 나섰지만 야권은 과거 블랙리스트 사건을 환기하고 나섰습니다. 한강 작가의 봉준호, 박찬욱, 황동혁 감독까지 블랙리스트 논란 속에도 전진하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예술가들은 정치와 행정이 함부로 표현의 자유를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상식을 되새기게 합니다.
수수한 검은색 정장 차림에 미소를 지으며 나타난 한강 작가. 가슴엔 존경할 만한 사람이란 꽃말에 보라색 난초가 꽂혔습니다. 노벨상 수상 소식 꼭 일주일 만에 모습을 드러낸 한 작가는 그동안 많은 축하에 화답하지 못했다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토록 많은 분들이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 주셨던 지난 일주일이 저에게는 특별한 감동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94년 첫 소설을 내놓은 뒤 올해로 30년. 쏜살같이 흘러간 세월에도 글을 쓰던 순간만큼은 생생하게 되살아난다고 합니다.
글을 쓰며 보낸 시간은 마치 30년의 곱절은 되는 듯 길게 전류가 흐르는 듯 생생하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딱히 즐기는 것 없이 읽고 쓰며 글 속에 파묻혀 지내는 시간이 가장 좋다는 천생 작가.
저는 무슨 재미로 사느냐는 질문을 종종 받는 사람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쓰고 싶은 소설을 마음속에서 굴리는 시간입니다.
60세까지 완성하고 싶은 글이 3개 있지만 이야기가 더 많이 생각나면 죽음도 맞이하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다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다른 쓰고 싶은 책들이 생각나서 어쩌면 살아있는 한 언제까지나 세 권씩 앞에 밀려있는 상상 속 책들을 생각하다 제대로 죽지도 못할 거라는 <laughs> 불길한 예감이 들지만 말입니다.
세상은 한강을 찾으며 들뜬 모습이지만 작가는 상을 받기 전과 일상이 크게 달라지지 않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책으로 세상과 연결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글을 통해 세상과 연결되는 사람이니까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계속 써가면서 책 속에서 독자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왜 태극기로 시신을 감싸느냐고, 애국가는 왜 부르는 거냐고 동호는 물었다. 은숙이 어떻게 대답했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지금이라면 당신은 어떻게 대답할까? 태극기로 고작 그걸로 감싸보려던 거야. 우린 도륙된 고깃덩어리들이 아니어야 하니까. 소년이 온다는 아주 고통스러운 소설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밝은 쪽으로 가고 있는 소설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 저의 질문들을 조금은 변화시켜준 소설이기도 해요.